앞으로.
이재명!
네, 고맙습니다.
자, 얼굴 내밀어서.
어떡해, 얼굴이 빨개졌어. 안돼, 안돼, 안돼.
찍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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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요.
우리 빨리,
오케이.
빨리, 빨리,
어디 갔어요?
알겠습니다.
이재명 잘생겼대요.
잘 부탁드립니다.
지나가실게요. 지나가실게요.
대표님 힘내세요. 민주당 화이팅!
윤석열 대통령이 온갖 국가기관 총동원해서 귀를 틀어막아도 들을 건 다 듣고 있죠? 네! 눈을 가려도 우리는 다 볼 수 있지 않습니까? 네! 입을 틀어막아도 할 말을 다 하지 않습니까? 입틀막 정권 확실하게 심판할 준비 됐습니까? 네! 4월 10일은 무슨 날? 4월 10일은 무슨 날? 이래가지고 심판 되겠어요?
안 돼요.
4월 10일은 무슨 날? 심판의 날이랍니다.
알겠습니다. 예.